반갑습니다. 예, 어, 윤정자매 성찬 어, 말씀 어, 감사합니다. 어, 하프타임을 아주 의미 있게 정말 잘 보내고 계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인생 후반년에서 배우고 있는 것을 하프타임에서 배우고 있으니까 앞으로 참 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어, 저한테 가장 많이 어, 제 귀에 탁 들어왔던 게 그 무슨 일이든지 앞 이제 헌신에 대했다는 그 말이 참 마음에 많이 와닿았어요. 아니 아니 제가 뭐 저기 윤정자매 교회라고 관계된 게 아니고 진짜 제가 오늘 설교 주제가 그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역시 하나님이 놀랍게 같은 메시지를 이렇게 윤정자매와 저를 통해서 같은 메시지 전달하고 있으니까 저와 우리 교회 필요한 메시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토기장의 장이의 흙이 되어가는 모습 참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월 첫째 주 주일 예배입니다. 꽃들이 활짝 피었습니다. 밖에 거리에 활짝 피어있는 꽃은 매화가 아니고 벚꽃 맞죠? 네. 예. 화사한 봄날을 만끽할 수 있는 때 우리 김진호 어머님께서 소천하였습니다. 하나님께 가였습니다. 어, 다행히 유족들이 임종을 지켜보는 가운데 어, 고통이 거의 없이 어, 고통이 별로 없이 평안히 가셨다고 합니다. 어, 저희가 어, 아마 오늘부터 조문이 가능하겠지만 저 예배를 오늘 저녁에 들을지 내일 저녁에 들을지는 어, 아침에 태호인지 아직 <clears throat> 그 부분에서 얘기가 다 되지 못했어요. 예배 끝나고 정해지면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싱글 형제자매들은 전북 정읍에서 지금 어, 수련회가 있어서 우리 교회에서도 많이 빠져갔습니다. 아마 수련회를 봄, 화사한 봄과 꽃을 잘 즐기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물이 깨어나고 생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월 이십일은 어, 부활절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몸과 마음도 또 영적으로도 깨어나고 부활하는 사월이 되기를 어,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clears throat> 삯꾼과 목자입니다. 제목은 삯꾼과 목자고 요한복음 열다섯 번째 시간이고 포인트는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양이 드나드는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사람은 다 도둑이고 강도이다. 그래서 양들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문이다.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오면 구원을 얻고 드나들면서 꼴을 얻을 것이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아멘.
유대 땅의 그 내륙 고원에서는 목축업이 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양과 목자의 이야기는 성경 전체에서 자주 사용되는 개념입니다. 시편에 봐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을 목자로 비유를 많이 하셨고요. 많이 했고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도 예수께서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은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는 말씀도 어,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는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내 양을 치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일반 어, 보통 산간 지역의 양우리는 이 뭐 다 그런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돌로 이렇게 담을 많이 쌓았다 그래요. 양들이 못 드나들게 이 양우리에. 그러면서 돌이 한쪽은 돌이 이제 없고 문으로 사용하는데 문을 따로 달지를 않는 모양이에요. 거기서는 목자가 그 문을 지키고 어, 잘 때는 목자가 그 문을 문에서 자기 때문에 양들이 못 드나들게 그렇게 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이 양의 문이라고 하신 것은 양들이 목자가 지키는 그 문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꼴을 뜯어야 되는데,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사람들이 구원을 얻고 또 하나님께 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사람이 없다. 그런 말씀과도 어, 이어진다고 할 것입니다. 목자와 양들의 관계는 <clears throat> 특별한 친밀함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나 목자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따릅니다. 목자가 어떤 소리를 내서 양을 부르면 양들은 그 목자의 소리를, 그 음성을 알아듣고 따라갑니다. 그러나 모르는 낯선 사람이, 여기 있는 모르는 낯선